그래서 불교를 이야기할 때 불교를 우리는 깨달음의 종교라고 말합니다. 뭘 깨닫는 걸까요? 대개 보면 깨달음을 이야기하면 갑자기 몰랐던 세상이 환하게 터지고 걸어다녔던 사람이 빗자루를 타고 날아다니고 뭐 이런 신비스러운 부분의 행위를 착각해서 즉 깨달음이나 불교라고 인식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. 또 혹자는 절에를 가는 부분이 그 절의 주지스님이 용한지 안 용한지 알아보고 다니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. 왜 그런 그 생각이 들었을까요? 종교라고 하는 부분은요, 상대방의 깨달음의 능력을 평가하러 다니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도록 하는 것 자체가 깨달음의 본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. 어떤 종교에서는 이 세상의 주인이 신이라고 말하지만 불교는 이 세상의 주인은 부처님도 아니고 신도 아니고 여러분 누구라고 들었습니까? 나 자신입니다. 그럼 이 세상의 주인이 내가 되려면 알아야 됩니까? 몰라야 됩니까? 아는 게 주인입니다. 어느 곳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고 그 아는 만큼 세상은 보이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세상의 창조주를 신이라고 말하는 종교가 있는가 하면 불교는 이 세상의 주인은 바로 나 자신임을 인정하는 데에서부터 출발합니다.